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화요일 말씀을 나눌 신대종 전도사입니다. 은혜라는 찬양을 모두 아실 거예요. 모든 것이 은혜, 은혜라는 가사의 찬양이죠. 이 찬양을 처음 접하게 됐을 때 이 찬양을 들으며 한참 멍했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우리가 늘 알고 있는 내용이고 별다를 게 없는 가사의 내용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흔한 고백과 늘 알고 있는 내용을 입술을 열어 고백하게 되니 진짜 잊고 있던 감각들이 깨어나듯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늘 우리는 우리의 삶의 부족함을 묵상하고 나에게 무언가 없다는 것에만 집중해서 감사를 잊은 삶이 아니라 채우시고 함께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흘러넘치는 은혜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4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예언자의 제자들의 아내들 가운데 어떤 여인이 엘리사에게 울부짖으며 말했습니다. 선생님의 종인 제 남편이 죽었습니다. 선생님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것은 선생님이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 빚쟁이가 제 두 아들을 종으로 삼으려고 지금 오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그 여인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도와주면 좋겠느냐? 집안에 무엇이 있는지 말해보아라. 그 여인이 대답했습니다. 선생님의 여종이 가진 것이라고는 기름 한 병밖에 없습니다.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가서 내 이웃들에게 두루 다니며 빈 그릇들을 빌려오너라. 빈 그릇들을 빌리되 조금만 달라고 하지 마라. 너는 네 두 아들과 집에 들어가 빌려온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붓고 가득 찬 그릇은 옆으로 놓아두어라. 그 여인은 엘리사 곁을 떠나 아들들과 함께 문을 닫고 들어갔습니다. 두 아들은 그릇들을 그 여인에게로 가져왔고 그 여인은 계속 기름을 부었습니다. 모든 그릇이 다 차자 그 여인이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릇을 더 가져오너라. 아들이 대답했습니다. 남은 그릇이 없습니다. 그러자 기름은 더 이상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여인이 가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자 하나님의 사람이 말했습니다. 가서 기름을 팔아 네 빚을 갚아라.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살 수 있을 것이다.
오늘 말씀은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야 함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 2절에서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엘리사가 그 여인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도와주면 좋겠느냐? 집안에 무엇이 있는지 말해보아라. 그 여인이 대답했습니다. 선생님의 여종이 가진 것이라고는 기름 한 병밖에 없습니다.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가서 네 이웃들에게 두루 다니며 빈 그릇들을 빌려오너라. 빈 그릇들을 빌리되 조금만 달라고 하지 마라. 너는 네 두 아들과 집에 들어가 빌려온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붓고 가득 찬 그릇은 옆으로 놓아두어라. 엘리사의 제자 중 죽은 제자의 아내가 찾아왔습니다. 그 여인은 현실적인 문제로 큰 어려움에 처해 있었죠. 빚 때문에 두 아들이 종으로 팔려가야 하는 상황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엘리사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엘리사에게 도움을 요청한 것을 보면 엘리사의 제자 아내답게 하나님의 구원의 소망이 있음을 믿고 있던 여인이었어요. 하나님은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 이 사르밧 과부에게 은혜를 베푸셨듯이 이제 이 엘리사를 통해 이 여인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은 큰 어려움에 처해 있었지만 결코 쓰러지지 않고 포기하지 않았던 이 여인에게 엘리사를 통해 한 가지 일을 시키십니다. 가서 네 이웃들에게 두루 다니며 빈 그릇을 빌려오되 그릇을 조금만 빌리지 말고 많이 빌려 집에 들어가 빌려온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붓고 가득 찬 그릇은 옆으로 놓아둘 것을 가르쳐 줍니다. 가장 절박한 상황에 일을 시키면 하나님을 잘 믿던 사람도 아마 갸우뚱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당장에 눈에 보이는 도움이 절실한 사람에게 그릇을 빌려다가 기름을 부어 채우라니 이게 무슨 일일까 싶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방법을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절망 가운데 빠진 세상을 향해 참된 소망이 있음을 보여주는 일입니다. 세상을 포기하고 주저앉아 있을 만한 상황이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 앞에 나아옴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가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어떻게 받으며 이 어려움의 난관을 극복하는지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르밧 과부가 엘리야의 말에 따라 작은 떡 하나를 그에게 주었던 것과 같이 기적에는 믿음을 기반하는 순종이 필요합니다. 우리 함께 본문 5절에서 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 여인은 엘리사 곁을 떠나 아들들과 함께 문을 닫고 들어갔습니다. 두 아들은 그릇들을 그 여인에게로 가져왔고 그 여인은 계속 기름을 부었습니다. 모든 그릇이 다 차자 그 여인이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릇을 더 가져오너라. 아들이 대답했습니다. 남은 그릇이 없습니다. 그러자 기름은 더 이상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여인이 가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자 하나님의 사람이 말했습니다. 가서 기름을 팔아 네 빚을 갚아라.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살 수 있을 것이다. 이 여인에게는 엘리사의 말에 순종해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는 믿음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으라는 것에 믿고 순종해야 하는 또 믿음이 필요했습니다. 그 여인은 엘리사의 말대로 순종함을 보여주었어요. 여인은 아들들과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모든 그릇이 다 찰 때까지 기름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만약 여인에게 이와 같은 순종의 믿음이 없었다면 아마 더 큰 어려움에 빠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엘리사의 말에 순종함으로 이 세 가족이 어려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름의 양은 빚을 갚을 수 있는 충분한 양이었고 세 가족이 살아가기에 부족하지 않게 해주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가정을 삶의 안전을 지켜주셨고 다시 한번 세상의 가치로 채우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하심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채워주셨습니다. 세상이 보기에는 미래가 불투명한 일인 것 같아 보이지만 나의 지식과 경험, 내 힘으로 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함으로 나아간다면 우리를 충만함을 넘어 넘쳐나는 은혜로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앞에 있는 어려움을 어떻게 해결하고 있나요? 인생의 어려움을 만나게 되는 것은 우리가 막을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는지 바라보지 않는지 극명하게 다른 결과를 맺게 될 것이죠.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생각으로 어려움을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짐을 기억하며 이 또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순종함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